주
그게 sick day leave 그 계약에 걔들이 해당이 돼요.
해당이 되겠지, 당연히. 그러니까 그러니까 밖에 나가서 하는 활동하는 경찰들은 그런데 백오십구처럼 안에서 근무하는 경찰들이 뭐 백오십구만 해도 스무 명이니까 전 미국이 얼마나 많겠어.
공무원인데.
걔네들이 sick day를 신청했대. 나가도 별로 할 일이 없거든. Sick day를 신청하니까. 오늘 봤더라. 그, 그, robbery 두 명. 지난 한 주간 robbery 두 명. 그 다음에 crime zero, terrorist zero, husband and wife fight 팔만 육천삼백 건.
음.
<laughs> 진짜요?
<laughs> 웃자, 아니 웃자고 한 누가 만들어낸 거지 뭐.
아니 그, 그, 그 crime은 사실 그 노우드도 뭐 crime이 없는 곳인데도 하여튼 crime이 더 내려갔대요.
집에만 있으니까. 음. 음. 그러니까 전혀 도둑들 집 밖으로 나오기 싫지.
네.
걸릴까 봐.
근데 어제는 플러스, 네, 플러싱에서 아예 은행에서 나오는 아줌마를 어, 낚아채가지고 지갑을 들고 튀어버렸어.
알겠습니다.
흑인 애가. 사백 불 그랬다. 그게 하나 있었어. 플러싱.
삼십 초요.
음.
야, 오늘은 또 날씨도 좋던데. 이게 비가 오면 좀 바이러스 씻겨 내려가야 되는 거 아니야?
따뜻해지면 없어집니다.
따뜻하고
아무래도 감, 독감이니까. 근데 근데 그러니까 아니 좀 씻겨 내려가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러니까 따뜻하면 좋지.
내일이랑 모레 계속 비친다.
햇빛으로 태워버려야죠.
아이, 할렐루야.
그런 거 마음대로 막 쓰면.
지금 뉴욕에선 뉴욕스토리 황보승용과 김봉준 변호사와 함께 이야기 나누고 있습니다. 팩트만을 이야기하고 팩트만을 정리합니다. 아, 여러분께서 그 갖고 계시는 혹시 아, 한국 분들이 이런 건 정말 잘하더라. 한인타운에서 외국 사람에게 이렇게 하더라. 하다못해 여러분 마켓에서 요즘에 보니까 장 보러 갈 때 그 카트랑 뭐 다른 거 만지지 말라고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줄 수 있으니까 직접 입구에서 직원들이 다 그 비닐 장갑을 나눠주고 있고 그런 모습도 좋습니다. 찍어서 저희 카톡 에프엠 팔칠칠에 올려주시면요. 집으로, 어, 여러분 집으로 쌀을 배달해 드리겠습니다. 쌀 한 포씩 두 명을 뽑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은 자, 실업, 실업급여 수당 어떻게 돼가고 있습니까?
그래서 아까 전에 그 계속 말씀을 드리자면은, 예, 실업급여 수당이 그 모든 아까 전에 제가 좀 약간 좀 다시 그 구체적으로 말씀드린 모든 자영업자가 실업 대상이 될 수는 없어요.
계속 예, 이어주세요. 음.
모든 사람이.
네.
많은 사람들에게 선택권을 줄 수는 있, 있, 지금 있다고 하는 것이 이번에 패키지에 그 말하는 것이고, 그러나, 그러나 이제 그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려서 자영업자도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려서 그, 그 실업 급여를 못 받는 사람들은 이 unemployment benefit에서 apply를 해서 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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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아하, 네.
이 신청을 어떻게 하느냐?
네.
그 unemployment 웹사이트, 각 주마다 unemployment department 그 웹사이트가 있어요.
Unemployment 웹사이트를 방문해야 되고.
예, 방문을 해가지고 이제 거기서 보면 이제 필요한 서류가 Social Security Number 아니면 운전면허증 아니면 State 아이디, 뭐 부양 가족의 에스에스엔, 뭐 Social Security Number 이런 것들을 대해서 이제 집어넣으면은 거기서 instruction 아마 줄 겁니다.
음. 음.
이게 다 당연히 뭐 영어로 다 써있겠죠.
네.
그러니까 영어 좀 아시는 분들 좀 약간 좀 복잡할 수 있으니까 그분들을 통해서 apply를 하시고 이게 뭐, 뭐 아시다시피 지금 막 패스가 돼가고 있는 그런 법들이기 때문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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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또 우리 또 한국 부모들은 또 가장 또 한 게 credit card, 아, 좀 늦게 돼도 좋아. 근데 이 학자금 loan만큼은 사실 우리 어, 아이들한테 보면 불이익이 가지 않을까 해서 굉장히 고민들이 많아요. 학자금 대출도 이번에 좀 늦어지나요?
육십 일 이자 없이 예, 상환을 유예해 줄 수 있다고 지금 써 있습니다.
육십 일 이자 없이. 네. 음, 음. 자, 그 다음에 또, 또 궁금한 게 우리 retirement plan 이라든지 retirement account 이런 것도 어떻게 처리해요?
아시잖아요. 그 retirement가 되기 전에 만약에 이거를 뭐 중간에 아이알에스 Keogh plan, 아이알에이 같은 Keogh plan을 끝내잖아요.
네. 음, 음.
그럼 가지고 돈을 나올 적에 페널티를 막 매겨서 뭐 십만 불이 갑자기 뭐 뭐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
근데 이거는 십만 불까지 조기 인출 벌금을 면제해 준대요.
아, 벌금을 면제해 준다.
근데 이게 참 약간 애매한 게 내가 지금 아, 그 retirement를 만들어서 거기다 계속 붓고 있었는데 갑자기 깨고 내가 페널티는 없어도 가지고 나온다는 말은 그만큼 또 급박한, 각박한 셈.
네. 음, 음. 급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그 좀 그렇대요.
급하기 때문이에요. 근데 사실 그 페널티가 있고 그다음에 이걸 또 retirement plan 깨잖아요. 깨고 나면 그 생긴 그거에 대한 tax가 붙게 되고 이래서 굉장히 적습니다. 그런데 그런 거를 다 면제해 주겠다는 소리예요.
예.
어, 이건 이거 참 좋아요. 그다음에 급여세, payroll tax는 어떻게 해요?
Payroll tax. 어, 위기에 있는 직원들을 계속 고용하는 기업을 대상으로 하는 거예요. 예?
음,
그래가지고 기업들에게 세금 공제를 제공하고 급여 세금 납부 연기를 허용을 하는데 이천이십 년 연기한 후 이천십, 이천이십일 년에는 오십 퍼센트, 이십이 년에는 오십 퍼센트 지는 가능, 나눠서 지불 가능하게 만든다고 합니다.
음, 음. 나눠서. 아, 그래요. 그래야 되겠죠. 그래야 되겠죠. 이거 그렇다가 small business loan 요즘 굉장히 많은 질문들이 있습니다. 은행에서 굉장히 복잡해하고 있어요.
예, 중소기업청이 바이러스에 관한 이익 감소, 그다음에 업무 중단으로 인해서 많은 중소기업이 피해를 보니까 아까 전에 말씀드린 대로 삼천사백구십억 달러, 이것도 삼천, 또, 네, 삼천사백구십억 달러를 제공을 한다고 해놓고, 근데 만약에 그 비즈니스가 힘들고 비즈니스가 막 거의 문 닫게 된 상황에서 정리해고해가지고 직원들에게 임금을 못 주지 않습니까?
음. 네. 네, 아까 우리, 네. 네. 그렇죠.
그런 거를 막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부가 그냥 어, 여러분들 다 줄 서가지고 정부에서 직접 돈을 받아가세요.
아, 네.
그 layoff가 됐으니까 이게 아니고 일단 회사가 직원들한테 돈을 주세요.
음.
그럼 우리가 당신들한테 돈을 주겠습니다. 뭐 이런 시스템이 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파트타임 근무를 해서 한 달에 아, 삼백 불 받던 사람들은 아, 사장님 저 lay off 시켜주세요. 그래서 실업급여수당을 받는 거죠. 그러니까 아까 말했던 그런 불합리가 좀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서 아, 제지하는 부분인데 가능한 한 그러니까 lay off를 안 시키고 이 사람들에게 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칠만 오천 불까지는 무상으로 이자 없이 론을 일단 해주겠다는 거죠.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직원들 급여부터 먼저 해결하게끔 어, 하게끔 네.
예, 이, 어, 자, 저 정정을 조금 하겠습니다.
음.
이자는 있습니다.
아, 있어요?
아, 있어요. 그러니까 이, 이자가 있고 나중에 그것이 이 회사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못 갚겠다.
음. 음.
이게 참 애매한 criteria가 되는 거예요.
음.
못 갚겠다라고 하면은 그 돈을 그럼 어떻게 썼느냐?
네. 음.
썼을 적에 뭐 제가 뭐 지급을 주는데 썼습니다. 그다음에 저거 굉장히 필요한 그 뭐 대출 같은 걸 써가지고 뭐 그다음에 세금을 내든지 아니면 뭐, 뭐 이거를 보여주면은 어, 그 제가 forgive를 할 수도 있다는 그 조항들이 들어가 있어요.
음, 음. 음, 음. 아, 너무 이거 진짜 주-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 주먹구구식인데.
예.
아, 어쨌든 급하게 만든 법안이니까 뭐 이럴 수 있겠죠. 그러니까 어쨌든 아, 많은 아, 불이익이라든지 불합리한 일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너무 이런 일에 이런 게 나왔다고 해서 너무 아, 큰 머리를 쓰세요. 너무 잔머리를 쓰... 결국은요, 미국은 결국은 다 자기가 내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너무 그런 거에 생각하지 마셨으면 좋겠고. 자, 그러면 이제 대출 받을 수 있는 중소기업층에서 말하는 대출 받을 수 있는 자격 조건. 네.
이게 뭐 저 오백 명 이상이 된 기업은 생각하지 마시고요. 예, 그분들은 안 됩니다.
네. 어제도 정리해드렸어요, 그건.
예, 그분들은 다른 데서 돈을 대출받을 수 있을 테니까.
네.
오백,
그건 아까 말했던 대기업이 오천억 달러 책정돼 있어요.
예, 그 미만, 미만이고, 그다음에 모든 사람들이 그 미, 그 오백, 사백구십구 명 제 때까지 대출을 받을 수 있고, 승차 공유 앱 운전기사 및 자영업자들도 됩니다.
대기업들은 하지 마시고. 네. 네. 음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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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우버 택시를 말하는 거예요.
우버, 뭐, 예, 리프트, 뭐, 이래, 그래, 그런, 다 참.
그다음에 우리 한국 콜택시 분들도 텐나인티나인 자영업자로 보고를 하시잖아요. 그런데 문제는 티엘씨 라이센스를 갖고 있는 분들만 해당이 되는 겁니다.
그렇죠.
티엘씨 라이센스 없이 택시를 운영한다는 것 자체가 불법이기 때문에 또 나는 티엘씨 라이센스 안 들으면 난 택시 운전 기사라고 해서 텐나인티나인 보고하고 이러면은 아, 많이 힘들어집니다. 그러니까 그거, 그거 반드시 아, 기억하셔야 됩니다.
별난 것까지 세심하게 다 말씀하시네. 예.
네네. 음,
계약직과 프리랜서, 프리랜서, 프리랜서 근로자도 적용이 됩니다.
적용이 되고요.
예.
음,
Borrower는 borrower는 차입자는 이천이십 년 이월 십오 일부터 사업을 해야 하고 직원에게 급여와 지불 급여세, payroll tax를 벌써 지불했거나 옛날에 독립계약자에게 지불을 해야 하는 criteria가 있습니다.
음, 음, 아하, 네.
그다음에 그, 그 만약 정보에 대한 information은 아,
음. 정보, 그러니까 내가 어떤 거를 그러면 제공을 해야 되는 거죠?
require, 그러니까 이 중요한 게 급여를 급여 비용을 했다라는 입증 자료가 있어야 돼요.
그렇죠.
그러니까 나는 뭐 예를 들어서 누구 누구한테 얼마를 얼마를 어떻게 어떻게 냈습니다.
당연하죠. 음, 음.
말로만 해가지고 손, 손으로 찍찍 써가지고 하면 안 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체크를 보여준다든지 check copy가 있다든지 check stub이 있다든지 아, 그걸 그거에 따라서 아직 새로 시작한 비즈니스 아직 세- 세금 보고를 안 했었으니까 그런 게 있어야 되는 거고.
예. 예.
네.
그리고 이, 이, 이 loan에 대해서는 그 통상적인 시기에서 발생된 보통 regular한 loan보다는 심사 기준이 상당히 완화할 것으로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굉장히 빨리 심사를 하고 저, 그 뭐야, 그 너무 힘들지 않게 심사를 해서 많은 사람들한테 돈을 웬만하면 줄 수 있도록 아, 참 이게 참 그한 돈이라는 거 참 그런데 그 돈을 줄 수 있도록 지금 만든다는 게 이거의 목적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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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근데 사실 이 에스비에이 loan이라는 게 사실 개인이 어디다가 미국 정부를 상대로 loan을 내달라고 하긴 불가능하죠. 그러니까 보통 아, 나의 주 거래 은행이라든지 나의 은행에 가서 얘기를 하게 되는데 그 은행이 그 대출을 보증하는 거니까 지금 제가 마- 말이 맞나요?
그렇죠. 맞는 맞는 말씀입니다.
네.
그러니까 천팔백여 개의 사채업자라고 말씀하기는 그런데 천팔백 개의 private lender들이 지금 이미 대출 발행을 승인받은 상황이에요.
<laughs> 네. 음. 아하.
예, 그게 뭐 하는 하는 은행도 있을 거고 아니면 뭐 mortgage company도 있을 거고 그분들을 통해서 에스비에이 대출 보증하는 대출 loan을 받는 것이거든요.
네. 네, 네. 음, 음,
아, 그, 그, 그 어, 문, 어, 므누친의 수요일 기자 브리핑에 따르면은 재무부는 에프디아이씨 보험에 가입된 대부분의 은행이 에스비에이 대출을 다룰 수 있도록 새로운 규정을, 이거 현재 있는 규정이 아니라 새로운 규정을 발표할 계획이라, 계획이라고 하고 조만간 그 이거에 대한 적용 기준에 대한 세부스러운 지침을 통보할 거라고 말을 했어요.
음. 아, 음, 음. 그래요. 그러니까 이 은행 업무는 어쨌든 아, 괜히 실수해서 turn down 당하고 paper 다시 하세요라는 그런 것보다는 그래도 나의 그 전문 프로페셔널 우리 banker들에게 여쭤보고 그다음에 내 변호사, 내 씨피에이와 함께 작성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네.
정정을 조금 합니다. 저 갑자기 또 저에 대해 이름이 나왔기 때문에 제가 말씀. 변호사하고 상담을 하시면 아닙니다.
어,
이제 앞으로 이 대출에 대해서는 그 대출에 가입한 사채업자들, private lender들 아니면 은행하고 직접 말씀하셔야 돼요.
음, 음,
이분들이 제일 거기에 대한 프로세스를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음. 자, 그렇죠. 음.
예, 나중에 뭐 변호사한테 이거 검토해 보세요라고 할 수 있지만, 예, 그렇게 해줘.
나중에 됐는데 뭐 검토해 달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 네, 그다음에 자, 그러면 이제 지금 상황에서 보통 우리 흔히 너무나 잘 압니다.
예.
SBA loan 다들 한 번쯤 자영업자를 신청해 보셨을 거예요. 보통 한 이 개월, 뭐 approve는 뭐 그 자리에서 내줍니다. 이메일들 잔뜩 받으시죠. 신청 들어가고 막상 하고 나 세금하고 가져오라는 서류도 많고 보통 이 개월에서 삼 개월 정도 걸립니다. 그 다음에 이 개월, 삼 개월 됐는데 나중에 또 이런 소리도 해요. 생명보험 가입하셨나요? 그것도 <laughs> 맡겨주세요. 뭐 이런 소리도 하는데 이번에는 특별한 케이스잖아요.
예, 이거 뭐 신청한 날 당일에 받을 수 있는 간단한 절차까지 말을 하겠대요.
얼마만, 언제, 어느 정도 걸릴까요? 기간은? 아, 확실한 그거고 확실하게 제대로 된 그 서류가 보충된다면 당일날도 가능하다.
이게요, 예. 예. 예, 이게 그러니까 지금 이게 지금 저는 좀 이거를 뭐 보면서 조사를 해가지고 말씀을 드리지만 참 그렇게 될 수 있을까?
아하. 어허, 어허.
미국이란 나라가 이렇게 뚝딱땅 하는 나라가 아닌데요, 그렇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아니 이론상으로는 가능하죠. 재무부에서 발표한 어쨌든 돈은 준비되어 있는 거고 서류만 안 되면 주겠다.
오케이, 예.
하지만 이제 그 흔히 말하는 우리 은행과 그다음에 제이 금융권의 사람들이 자기네들이 또 필요한 서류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 기, 기간은 어쨌든 as soon as possible이라는 겁니다. 가능한 한 빨리 한다는 소리인 거고 그다음에 얼마나 받을 수 있을까요?
예. 예, 그, 이, 이, 이 놀라지 마십시오.
<laughs> 그게 또 제일 궁금한 거잖아요. 네.
일시적으로 최대, 최대 대출 금액은 오백만 달러에서 천만 달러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네.
오백만 달, 천만 달러 인상.
오백만 달러에서 를 인상하겠다. 전체 금융에서, 금융에서 그러면은 훨씬 더 좀 더 우리에게는 그래도 한 다만 만 불이라도 더 올 수 있는 찬스가 생길 수 있다는 소리예요.
예. 그렇죠.
음.
굉장한 금액이에요. 어, 그, 그, 그 기업은 전년도의 월 평균 총 급여 비용에서 이 점 오 배를 일단 곱해서 그 금액이거나 아니면 천만 달러 중 작은 금액, 회사가 이천십구 년 초에 사업을 시작하지 않은 경우라고 하면은요, 그, 그거를 기준으로 해서 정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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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은 지금 너무 정신없어요. 직원들 테이크 케어하기도 정신없고 지금 시작한 지 한 이 주 정도 돼서 삼월 일일 날 처음 확진자 생겨서 우리는 아이고 그런가 보다 했는데 오늘 현재 이, 이 즐거운 주말에 사실 이렇게 많은 십만 명에 가까운 확진자 생길 줄 아무도 몰랐고요. 이걸 정신을 차리다 보니까 내가 서류조차 구비하기 힘들었습니다. 준비되는 대로 서류를 제출할 텐데 이게 due deadline이 있을 거 아니에요. due date가 있을 거 아니에요. 언제까지 신청할 수 있습니까?
그, 그 회사가 이천십구 년 초에 사업을 시작하지 않은 경우에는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부터 이월 이십구일까지의 급여를 기준으로 할 수 있고요.
음. 네.
그 다음에 뉴욕 타임스에 따르면 이것들이 계속 뭐, 뭐, 뭐 체인지 되는 관계, 음, 그 응급 기간이 끝나는 유월 삼십일까지 예, 가능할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음. 음. 데드라인은 유월, 유월 삼십일까지 하시면 좋겠다. 하지만 서류가 준비되는 대로 빨리 했으면 좋겠고요.
혹시 뭐 론을 신청하고 뭐 이런다고 해서 은행에 수수료를 내거나 뭐 그런 건 사실 없어야 되겠죠?
예, 이거는 없어요. 이거 수수료는 없어요. 예, 수수료는 없는데 최고 금리를 사 퍼센트 정한다고 나와 있어요.
당연하겠죠. 그래야 되겠죠. 어.
예, 그래서 그, 그 대출자들이 육 개월에서 일 년 동안 지불을 그 대신 연기하도록 만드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아, 다시 말씀드리면 이것도 론입니다.
음. 네, 네.
그냥 혀- 여기 돈 있으니까 받으세요. 저번 때 아까 전 어저께 저희들 말 천이백 불 주는 거에 갚아야 되는 돈이기 때문에 수수료는 없지만 이자는 있을 겁니다.
맞아요. 갚아야 되는 론인 거고요. 네. 음, 음, 음. 네.
어떻게 보면 좀 더 내려갈 수도 있고 좀 올라갈 수도 있지만 그리고 또 어떤 식으로 또 얼만큼 또 지불을 연기할 수 있는 거에 대해서는 구체적인 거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제 거기 그 department에서 다 에이전시가 좀 어레인지가 되겠지만 아, 론은 론이에요.
음, 음. 이게요, 경기가 과히 좋지가 않았었습니다. 사실 뭐 경기 안 좋다는 소리는 저희가 이천십육 년, 십칠 년부터 계속 해오던 얘기인데 경기가 안 좋은 상황에서 최저를 기록하고 있는 상황에서 문까지 close하고 직원 월급이 밀려있는 상황인데 론을 받아서 했단 말이에요.
예.
그랬는데 다행히 이 유월 삼십일 날 끝나서 그다음에 다시 이 바이러스 언제 없어졌는지 분명히 없어지는 날이 오겠죠. 그 기간이 이렇게 길어지면 만약에 도저히 상생을 못해서 비즈니스 close 할 수밖에 없어서 이제 대출금도 못 갚게 되겠죠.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예.
물론 그런 일은 없어야 되겠지만.
그러니까 이 론의 그 핵심은 그냥 그 원하면 사실 이거 크게 한 발짝 뒤로 가서 보자면 론의 핵심은 정부가 개인 개인 우리가 도, 도와주고 싶은 사람들한테 개인 개인 론을 해주고 싶은 건데 그렇게 되면 얼마나 정부가 마비 상태가 올 거 아닙니까?
네. 음흠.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일단은 회사를 통해서 회사 당신들이 론을 받아서 해고된 직원들을 다시 고용을 해라라는 거예요.
아하, 아하.
힘들고 뭐 그래서 만약에 대출금을 갚지 못하지 않습니까?
네.
갚지 못하면 최대 대출한 그 개시일부터 최대 팔 주 동안 발생한 급여, 임대료, 모기지, 유틸리티, 그다음에 다른 채무 의무 같은 것들을 면제를 받을 수 있다고는 말을 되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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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정도는 면제를 받을, 받을 거다.
예.
아, close 하더라도. 네.
예.
그러면은 요즘 모기지도 뭐 사실 모기지라든지 은행 크레딧 카드도 밀어준다고 하는 판이니까.
그렇죠.
그런 게 있어요. 자, 그러면은 아, 시간 관계상 우리 김봉준 변호사 생각하는 지금 이 비즈니스를 더 많은 비즈니스를 촉진하는 방법 같은 거 있으면 좀, 좀 설명 좀 해주세요. 혹시 그런 거 갖고 계시나요?
지금 무슨 저한테 무슨 박사도 아니고.
<laughs> 아니 그래도 그래도 뭐 안을 갖고 있다든지 뭐 생각하고 있는 거 있다면 정리된 게 조금이라도 있다면.
<laughs> 아, 예. 지금 일단 뭐 일단은 저희들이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아까 전 말씀하신 것대로 한국 사람들이 그냥 이걸 survive 해가지고 우리가 이길 수 있으면 이게 아니라 뭔가를 보여주겠다.
음, 네,
그러다 보면은 뭐 나쁜 거를 좀 많이 생각 안 할 수 있게 돼요. 그렇죠?
네,
그래서 우리가 뭔가를 이참에 보여주고 야, 대단한 사람들이다라는 거를 보여주는 우리끼리만 대단한 사람들이 아니라 저는 말하는 게 미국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우와 대단하다.
음, 그렇죠. 음.
그러니까 미국 사람들의 임팩을 주는 행동을 하는 아이디어를 자꾸만 해 나가다 보면은 뭔가 뚫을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우리가 나인 일레븐, 저희 뉴욕 라디오 코리아가 나인 일레븐 때 일레븐 아니죠. 원, 일 점, 일 점 일 밀리언을 걷어서 우리 뉴욕에 했듯이 도네이션을 했듯이 그런 거는 아닐망정 우리가 감정적으로 터치하고 서로서로 도와주고 그것만으로도 충분할 걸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에 그렇, 그렇지 않습니까?
네.
그 사람들이 나무를 찍고 넘어뜨릴 적에 무조건 무된 나무로만 찍으면은, 아, 무된 도끼로만 찍으면은 이게 나무가 어느 정도예요.
음. 음. 네.
그리고 굉장히 efficiency가 없어요.
그렇죠. 음.
갈 데가 있거든요. 갈아가지고 다시 찍는, 예, 찍은 건 빨리빨리 찍을 수 있어요.
제대로, 네. 음.
어떻게 보면은 아, 참 힘들지만 진짜 힘들어요. 모든 사람이 다, 저희들도 힘들어요.
음.
다 힘들어요. 안 힘들다고 하는 사람은 거짓말이에요.
음.
그렇지만 이 상황에서 우리가 다시 도끼를 갈 수 있는 상황이 되지 않나.
음.
그러다 보면 우리의 네트워크, 우리 지금 현재 모든 분들이 다 네트워크가 있어요.
그렇죠. 네.
그 네트워크를 통해서 좀 더 의사소통을 하고 잘 계십니까?
음.
무엇이 필요하십니까? 이런 것들을 하고 업데이트를 받아서 그분들하고 밀접한 관계를 하고는 싶었나?
음, 음.
지금은 시간이 있으니까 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지금은, 음.
하는 거. 무료 어드바이스와 무료 서비스를 제공하는 거야. 뭐 그런 분들 지금 요새 되게 많아요.
음.
그리고 뭐 그 delivery 한 delivery charge도 안 하고 뭐 이런 것들.
맞아요. 하다못해 식당들 우리 영업 계속 하고 있습니다. 일단 우리 영업 안 합니다라는 것보단 영업 계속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원하신다면 딜리버리를 우리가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예.
라는 이런, 이런 방식.
예. 그리고 보니까 지금 뭐 어떤 그 음식점은 그 신문에다가 뒤에다가 우리의 그, 그 뭐 오더하는 전화로 오더하는 메뉴를 이건 다 대빵 크게 뭐 저녁 메뉴 오더를 그냥 테이크아웃 메뉴를 그냥 아예 써가지고 막 광고를 하더라고.
이런 방식. 음. 음. 어, 어.
오지 마세요. 그냥 테이크아웃 메뉴 전화 마세요. 이런 식으로 하고.
그렇죠.
아, 웹, 웹사이트 가지고 애플리케이션 할 수 있는 무슨 테크놀로지를 하신 분들은 이런 면에서 뭔가 좀 특이한 거 디벨롭을 할 수도 있는 거고, 비즈니스를 개선하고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보고, 마케팅 자료, 뭐 소셜 미디어 자료 이런 것도 우리 그 많은 분들이 생각 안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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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잘 모르시는 분 이런 것들을 할 수 있고, 부수적인 역할, 온라인 과외 배달 같은 사이트 허술한 것들을 다 보관할 수 있는 우리가 되지 않을까라는 말씀이에요.
음. 그렇죠. 어. 음. 음. 그리고 또 이것도 하나 생각해 볼 수 있겠어요. 지금 그 데드라인을 유월 삼십일까지 정한다는 소식은 그 정도면 그래도 어느 정도 잡혀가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건데, 아, 그 이후에 벌어질 상황들.
음.
지금 이렇게 말 그대로 공황이 왔었단 말이죠. 몇 개월간 공황이 왔었는데 그 다시 노멀 라이프로 돌아가기까지의 필요한 뭔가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노멀 라이프를 될 수 있도록 비즈니스 다시 융자하고 론도 다시 받, 받아내고 이럴 수 있는 방법이 있었으면 좋겠네요. 자, 이제 우리 이 삼 일에 걸쳐서 우리가 이 팩트만을 간추리고 정리를 했었습니다.
미국에서 있어서 저는 궁금한 게 한국에서는 그래도 한국인만의 특별한 그게 있습니다. 조금은 개인적인 프라이버시가 무시당하더라도 어, 대를 위해서라면 소가 조금은 희생을 받아도 되는 그런 게 있는데 미국은 여러분 아시죠? 한국은 대한민국 서울특별시 강남구 논현동 아파트 번호 몇 번, 그 다음에 내 이름이 가는데 미국은 내 이름, 그 다음에 우리 동네 집 주소, 그다음에 제일 마지막에 유에스에이가 오죠. 미국은 가장 기본이 나라고요. 난데 과연 한국처럼 앱을 개발해서 한다면은 사람을 추적을 한다면 미국에서는 엄청난 아, 효과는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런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저는 지금 정부가 정부와 미디어가 어떻게 보면 저희들도 지금 미디어 중에 하나인데 이 정부와 미디어가 이만큼 확대를 시켜서 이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걱정과 힘들게 만들면은 거기에 대한 적절한 remedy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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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뭔가 해결책이 있어야 되는데 그 해결책은 우리가 있는 그 모든 상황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우리가 편안한 것을 다 그대로 유지하면서 그 remedy를 있게 할 수가 없어요.
음,
그래서 정부가 지금 하는 것들이 당신들이 무슨 말을 하던 회사 문 닫어, 가게 문 닫아요.
음, 음, 음,
어마어마한 피해를 주고 있어요. 그럼 그거하고 적절한 다른 피해도 우리의 권한과 우리가 원하는 것들에 대한 그 라이트들을 좀 깎아 먹으면서라도 우리는 거기에 대한 remedy를 집어넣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네.
아, 우리가 항상 말하는 미국 사람 전쟁 상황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팬데믹이고 지금은 전쟁 상황이라고 보여지니까.
뭐 지금 뭐 대, 뭐 내셔널 시큐리티가 지금 움직이고 뭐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주 방위군이 투입된 상황인데.
예, 그러면은 그렇게 돼, 저는 사실 그거를 뭐, 뭐 믿지 않는다는 게 아니라 저는 참 동의를 좀 할 수 없는 게 여러분, 이거 제가 몇천 번을 말씀을 드릴 수 있을 수 있으나 뉴욕하고 뉴저지에서 오늘 아까 말씀하셨는데 구만 천팔백구십삼 명이라는 분들이 감염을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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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거기서 이제 그 지금 현재까지 돌아가신 분이 천삼백팔십팔 명이에요.
음,
자, 뉴저지에서는 육천팔백칠십육 명이었고 뉴욕에서는 사만 사천육백삼십오 명이에요.
음. 뉴욕이 넘버 원을 찍고 있습니다. 전 미국에서도.
예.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오메야 진짜 큰일 났어요, 우리요. 막 구만 명이고 무슨 육천 명이 막 천 명이 돌아가시고.
음, 음,
근데 숫자를 확실히 보자고 우리 진짜 이거 확실하게 보자.
음,
찍고 보자고요. 뉴욕 전체에서 감염돼서 걸리셔가지고 돌아가시는 분이 일 점 오일 퍼센트예요.
음, 네. 음,
백 명 중에서 아니 뭐 일 점 오 명이 돌아가셨다는 말은 이상하니까 백 명 중에서 구십구 명이 문제없이 다 나오셨다는 거예요.
음, 음,
자, 뉴저지는 말입니다. 뉴저지 같은 경우는 일 점 일팔 퍼센트예요.
음. 백 명 중에 두 명, 두 명 채 안 되는.
Fatality rate가. 예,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지금 이것 때문에 지금 이런 난리가 있는 거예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우리가 무조건 공포에 떨면서 그냥 감염되면 난 죽는다 그런 분위기를 완전히 조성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음, 음, 그렇죠.
이거는 안 돼요, 우리 진짜.
지금 전쟁 상황이니까 그냥 이 전쟁 상황이라 선포하기 전까지는 사실 따지고 보면 주방위군이 투입되기 전까지는 뭘 그렇게까지 걱정을 하니, 사람 한 명의 생명도 더 소중하잖니. 그러니까 한 명을 살기 위해서 나중에 구백구십구 명이 조금 구십구 명이 손해를 보면 어때? 라고 말하던 시대, 시대 시간은 이제는 지났다. 그 상황은 벌써 넘어섰다는 소리인 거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을 위해서라도 또는, 또는 그 한 명이 아니라 그 한 명이 더 퍼뜨릴 수 있는 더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라도 조금은 개인적인 프라이버시를 줄이더라도 그 환자가 지금 한국처럼 미국도 그 환자가 지금 어디에 있고 어떻게 움직이고 있고 뭐 그런 거를 조금 할 필요는 있다라고 보시는 거예요.
그렇죠. 지금 만약에 그렇게 안 하면요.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것은 지금 미국에서 군인을 움직일 겁니다. 제 생각에는요.
네, 맞아요.
이거 지금 우리가 뭔가를 지금 따다닥 정리해서 이게 보여주지 않으면 미국 정부는 요 단계, 다음 단계는요. 군인의 모빌리티예요. 제가 이렇게 되면은 지금 저희들은 뭐, 뭘 하자는 겁니까?
맞아요. 그 다음부터는 정말로 집 밖으로 나온 사람은 체포를 할 수 있다는 어, 그대로 영화가 시작되는 거죠.
예, 체포라는 거죠. 아웃브레이크 영화가 시작되는 거예요. 예.
자, 여러분께서는 지금까지 아, 김봉준 변호사 황보승용의 뉴욕 스토리 지금 뉴욕에서 함께 청취하셨습니다. 저희들은 다음 주는 쉬고요. 다음 주 토요일 날 새롭게 정리된 내용과 함께 그 다음 주에 또 한 시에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청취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김봉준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황보승용입니다. 음, 네, 그렇죠. 그래야 녹음이 돼. 그래서 한 시간을 채워야지.
아, 채우신다고요?
음, 한 시간을 채워야지. 그 다음에 그렇게 딱 떠야지. 떠야지.